뇌졸중 후 앉은 자세 균형을 잘 유지하기 위한 두 번째 동작입니다. 앉아있는 자세를 혼자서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첫 번째예요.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고 아무런 과제를 하지 않아도 혼자서 앉은 자세를 잘 유지할 수 있는지. 어떤 분들은 계속 이렇게 한쪽으로 넘어가도 잘 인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고, 앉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자세 유지가 어려워서 자꾸 옆으로 넘어가거나 뒤로 넘어가거나 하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거울을 앞에 두고 앉아있는 자세 자체를 중심선을 잘 지키면서 앉아있을 수 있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 이제 보호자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 보다 난이도가 있는 과제를 하시면 조금 더 빨리 좋아질 수 있으실 겁니다. 앉은 자세에서 자, 양쪽 옆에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어떤 공이나 책이나 어떤 물건들을 갖다 놓고요. 여러 가지가 있죠. 환측팔을 뻗기 어려운 분들이 있고, 환측팔을 뻗을 수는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력은 파워풀한 어떤 근력이나 정확한 동작, 섬세한 동작은 하기 어렵지만 내가 내 힘으로 천천히 팔을 뻗을 수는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자, 팔을 뻗을 수 없는 분들, 너무 지금 여기가 마비가 심해서 약해서 움직일 수 없는 분들은 일단은 반대쪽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팔을 이용해서 균형 훈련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일단 정면을 한번 쭉 뻗어 볼게요. 체중을 앞으로 이동해 보는 거예요. 지금은 제 엉덩이 양쪽 위에 체중이 실려 있지만 양쪽 다리 앞으로 체중을 이동시켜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 팔을 뻗어서 앞으로 쭉 뻗어보는 겁니다. 중심을 잃지 않을 정도까지만, 버틸 수 있는 정도까지만 앞으로 쭉 뻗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갈 수 있는 만큼 버텨보고 돌아오고, 다시 앞으로 쭉 갈 수 있는 만큼 중심을 잃지 않을 정도까지만 앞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둘, 버티기. 지금 양쪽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시 앞으로 쭉 가서 버티기. 둘, 셋, 넷, 다섯. 또 앞으로 쭉 보호자분이 앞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손을 맞잡기 위해서 같이 쭉 우리 한번 손 잡아볼까? 자, 쭉 앞으로 오세요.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면서 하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혼자서 앞으로 뻗는 동작을 가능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인지능력에 어려움이 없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혼자서 앞으로, 옆으로, 위로, 측면으로 다양하게 연습할 수 있는데 그게 어려운 분들은 보호자분 옆에서 지시를 정확하게 내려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아래쪽 뻗어보고 또 반대쪽 뻗어보고, 특히 이 약한 쪽 방향으로 뻗는 동작에서 다리가, 몸통이 잘 버텨줄 것인가. 처음부터 많이 내려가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몸을 조금만 구부려도 되는 정도의 위치에 물건을 놓으시고 이렇게 중심선에서 마비 측 방향으로 넘어가는 이런 동작만 연습을 해도 앉은 자세 균형 훈련이 되는 거예요. 둘, 셋. 지금 저는 또 빠르게 하고 있죠. 빠르게 여러 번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는 동작이 사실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동작을 천천히 하게 되면 아무래도 각 동작에서 버텨줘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 몸통에 힘이 많이 가요. 동작을 빨리 힘들면, 오히려 힘들면 빨리 해서 횟수를 채우는 거예요. 빨리 갔다 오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을 어려운 자세에 갖다 놓는 이 환경에 놓이는 시간이 짧으니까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조금 능력이 좋아지면 더 멀리 갖다 놓고, 자, 우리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한번, 천천히 갑시다. 가서 버텨봅시다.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옵시다. 천천히 돌아옵시다. 라고 옆에서 이야기해 주시면 재미있게 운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이게 잘 되면 당연히 바닥에 내려놓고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힘들어요. 여덟. 어디가 힘드냐면 이 마비가 있는 다리 버티는 힘이 힘듭니다. 생각보다. 처음부터 10개 채우지 않으셔도 되고요. 한 2개, 3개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횟수 늘려가시는 거예요. 둘, 셋, 자, 끝에 가서 또 우리 한번 버텨볼까요? 이건 너무 힘들어요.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넘어갈 수 있습니다. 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보호자분이 항상 옆에서 지켜봐 주세요. 운동은 천천히 늘려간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됐습니다. 최대한 물건을 멀리 두고 몸을 앞으로 뻗어보는데 그 방향을 다양하게 앞으로, 옆으로, 위로. 만약에 앉은 자세에서 옆에 뭐 선반이 있다. 그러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위로도 한번 쭉 물건을 갖다 놨다가 가지고 오고 갖다 놨다가 가지고 오고 할 때 체중도 이동할 수 있고 더 재밌게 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마비가 있는 쪽 방향으로도 해보고 없는 쪽 방향으로도 해보고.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약한 쪽으로 중심을 이동하는 연습을 경험해보기. 두 번째는 양쪽을 대칭적으로 번갈아 가면서 중심 이동을 경험해보기. 네. 그러면서 점점 더 횟수를 많이 하고 점점 더 그 거리를 멀리 하고 방향을 다양하게 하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가정에서도 충분히 뇌졸중 후 앉은 자세 중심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균형을 잘 잡는 연습을 하셔야 선 자세에서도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도움이 되고 또 걷는 자세에서도 중심을 잘 잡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